네, 안녕하세요. 원리를 설명하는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 자, 외부 조인의 활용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인에 대한 강의는 이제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확실하게 이해를 했을 것 같고요. 과연 외부 조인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 첫째, 불일치 조회 검색 쿼리 또는 불일치 검색 쿼리라고 하죠. 예. 그러니까 외부 조인을 활용을 해서 어느 한쪽 테이블에만 있는 걸 리스트를 검색하는 거죠. 데이터를. 그죠? 예, 그것을 우리가 유식하게 이제 불일치 쿼리다. 어떤 하나의 테이블에만 존재하고 다른 테이블에는 존재하지 않는 불일치 쿼리를 검색하려면 반드시 이제 내부 조인을 통해서는 조회가 불가능합니다. 당연하겠죠. 예. 그죠? 왜? 같은 것만 취급하기 때문에 다른 것을 조회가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쿼리 문제 요구는 두 테이블을 모두 사용하는 문제와 한쪽에서 요구하는 한쪽 테이블만, 예, 한쪽에만 존재하는 테이블이나 1테이블에서 단독으로 사용하는 문제 두 가지 유형이 있으니까 그런 것을 좀 준비를 좀 해서 공부를 하셔야겠습니다. 시험 보신 분. 자, 불일치 쿼리 조회 예제 한번 볼까요? 예, 학생 테이블 1테이블이고요. 다 테이블 참조 무결성이 설정되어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하고 문제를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학생 테이블에는 존재하지 않는, 존재하는 수강 신청 테이블에는 없는 그런 경우가 이제 누구냐? 휴학생이죠. 휴학생들은 수강 신청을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수강 신청하는 테이블에는 존재하지 않고, 그렇다고 이제 휴학했다고 학교 잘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학생 테이블에만 존재하는 그런 걸 조회해라. 그게 이제 휴학생 리스트면은 불일치죠. 그 다음에 이제 교수 테이블하고 수강 신청 테이블인데, 학생들이 이제 수강 신청을 안 하게 되면 수업이 없는 교수님이 생기시죠. 그래서 수업이 없는 교수를 조회해라. 그러면 이제 교수 테이블, 하나의 교수가 이제 여러 학생을 가르치기 때문에 1대 다이고요. 고객 테이블이 있는데 비디오 대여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근데 고객 테이블을 자, 고객만 등록해 놓고 저녁 때 다른 데로 이사를 가는 경우가 생기죠. 예, 발령나서. 그런 경우는 이제 대여를 한 번도 안 하는 거죠. 그런 건 빨리 조회해서 고객을 정리하는 게 이제 수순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제품 테이블, 판매가 되지 않는 제품을 빨리 검색을 해서 정리를 해야죠. 재고를 떨던지 아니면 바겐세일을 하던지 그렇게.
또 도서관에서 이제 도서 대여 테이블이 있는데 한 번도 도서가 되지 않는 도서 테이블을 조회해서 정리를 해야죠. 왜 안 되는가, 재미가 없는지, 뭐가 문제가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또 이제 연극 테이블이 있는데 연극 상영 테이블이 있어요. 상영은 여러 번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연극 테이블이 리스트만 만들고 이제 안 좋은 일로 인해서 상영을 못하고 신고만 하고 한 번도 오픈을 못하는 것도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한번 제가 좀 보여드렸어요. 영화도 마찬가지겠죠. 영화를 제작하고 상영을 못하는 경우, 뭐 법에 뭐 걸린다든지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뭐냐, 이제 불일치 쿼리가 발전하는 거죠. 뭘로? 불일치 삭제 쿼리. 그러니까 비디오 대여하지 않는 고객이나 판매되지 않은 제품 테이블은 제품을 빨리 정리하든지 고객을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전화를 해보든지 해서 고객이 이사를 갔다, 아니면은 뭐 안 좋은 일이 있다, 병원에 입원했다, 그래서 좀 사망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삭제를 해야 되니까요. 불일치 조회 쿼리를 만들어서 삭제 실행 쿼리까지 만들어서 작업을 해야겠죠. 참고로 이제 삭제 쿼리를 만들 때는 1테이블에 있는 것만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두 테이블을 열어놓고 삭제 쿼리를 하게 되면 사용 중이라고 지워지지 않으니까. 또 0표시 통계 쿼리가 있어요. 0표시 통계 쿼리가, 0표시 통계 쿼리는 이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 조인은 절대 0이 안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제 불일치 쿼리를 만드는 방법을 이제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하고 요 테이블을 사용하겠습니다. 참조 무결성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가정을 하고요. 무결성이 없는 상태도 물론 할 수 있죠. 필드명이 같은 상태로 작업을 하거나 달라도 상관이 없어요. 남의 것만 보고 와서 작업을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기 쿼리 디자인. 자, 일단 조인을 외부 조인으로 바꿔야 돼요. 그죠? 그런 다음에 유류명을 떨어뜨리고 양쪽에 있는 것을, 그리고 이제 데이터 테이블 보기, 데이터 시트 보기를 하게 되면 조인을 외부 조인으로 바꿨기 때문에 얘가 나오는 거죠. 여기가 비어 있는 상태니까 널이죠. 그래서 처음에 여기 조건에다가 이제 뭐라고 주냐, is null.
null이라는 건 이제 값이고요. is가 연산자거든요. is가 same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시면은 이제 예, 어떻게 돼요? 이렇게 조회가 되는 거죠. 얘가 보이지 않아야 되니까 이렇게 해제를 하시면 명석하게 나오겠죠. 이 원리를 이제 불일치 query라고 합니다. do 테이블을 사용할 때. 그러면 유류명, 단가, 예, 고객명 이렇게 불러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유류명을 하나 더 떨어뜨리고 얘를 해제하고 isNull이라는 예. 시험에서는 do 테이블 사용하고 isNull 써라 그렇게 지시가 되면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이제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고객명이 의미가 없는 게 다 테이블 쪽이라서 아시겠어요? 일치되지 않기 때문에 없죠. 그러니까 고객명 자체도 비어 있는 거죠. 일치되는 값이 없잖아요. 석유가 아예 사간 사람이 없는데 의미가 없죠. 그래서 얘는 좀 삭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조회가 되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query를 저장을 한다. 그러면 예, 뭐라고 할까요? 판매 이렇게 할까요? 판매 실적이 없는 고객 조회 do 테이블 예, is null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불일치 query가 하나 만들어졌죠. 자, 두 번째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query 디자인. 자, 외부 join이요. 예, 1테이블 1대 다에서는 1대 0, 1대 2, 1대 1, 1대 다. 그러니까 이쪽에만 1대 0이 있는 경우만 발생하는 겁니다. 여기에 1이 있고 여기에 0은 있을 수가 없어요. 참조무결성 때문에. 이렇게 해서 2번 join을 하시면 되죠. 이렇게. 또 2번 join을 읽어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예, 1테이블에는 모든 레코드를 포함하고 다 테이블에는 join된 필드가 일치하는 것만 하겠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자, 다 됐나요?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얘도 끌어들이고. 자, 이번에는 조건을 제가 뭘 쓸 거냐. 얘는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아까 isNull 쓴 거를 가지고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isNull을 안 쓰고요. 여기다가 sub query로 한번 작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ot in. 네, 기본적인 SQL문 좀 아셔야겠죠. select 필드명, 그러니까 상대방 필드명으로부터 여기도 유류명이고요. from 다음에 이제 상대방 테이블명, 다 테이블이죠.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 테이블로부터 유류명을 검색을 해라 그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not in은요, 거기에 속하지 않은 애만 검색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10개가 나오면 여기서는 이제 11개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거기에 없는 것만 조회가 되니까, 예, in은 속하다, not in은 속하지 않는다 그 말이죠. 이렇게 하면 이제 똑같이 걸러지는 거죠. 이렇게 이해 가시나요? 이럴 때는 이제 요걸 불러올 필요도 없고 isnull 쓸 필요가 없으니까 이제 not in 두 테이블을 쓰고 not in을 써라 그러면은 이제 예, 이런 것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도 저장하고 판매 실적이 없는 고객 조회 underbar에서 두 테이블 underbar에서 not in, 이것을 이제 조건에요. SQL문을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subquery라고 하거든요. 이렇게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SQL문은 뭐 여기서 테스트 바로 해봐도 되죠. 다 테이블에서 이렇게, 자, 이제 불러올게요. 다 테이블 유류명 하면 리스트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 이렇게 예, 12개가 떴죠. 그게 SQL문이에요. 요게 SQL문. select 다 테이블로부터 유류명으로 from 다 테이블 걸어와라. 이렇게 아시겠어요? 이렇게 하는 거니까. 물론 이제 테이블 점하고 필드명을 표기를 해줘야 되는데 어차피 이제 다 테이블로부터 from이 오니까 안 해줘도 되기 때문에 그냥 필드명만 제가 쓴 겁니다. 자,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제 테이블 하나에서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테이블에서만. 왜 그러냐면 얘가 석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네, 그죠? 있는 테이블에서 작업을 해야겠죠. 마찬가지로 여기다 뭘 쓰면 될까요? 조건에다가 not in을 쓰는 거죠. 아시겠어요? 근데 이제 참고를 하기 위해서 일단 다 테이블을 불러다가 놓고 조건만 쓰고 없앨 거예요. 이렇게요.
Not in select 유류명 from 다테이블 이렇게 하시고요. Join 안 하시나요? 외부 join? 예, 안 할 겁니다. 어차피 얘는 없애줄 거거든요. 테이블 하나만 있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죠. 이렇게 하면 이제 판매 실적이 없는 고객 조회, 이게 고객 조회가 아닌데요. 판매 실적이 없는 유류명 조회인데 이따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1테이블 not in, 이럴 때는 isnull 못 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세 개를 다 풀어드렸어요. 이해 가시나요? 자, 여기도 고객을 유류명 유류라고 좀 고쳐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관계가 안 맺어져 있다고 가정을 하시고요. 참조무결성이 안 맺어져 있다. 그러면은 이제 다테이블과 필드명 다른 것도 이제 할 수가 있고, 필드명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불일치가 이제 되는 것도 조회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뭐 말도 안 되겠지만, 예, 이렇게 관계가 안 맺어져 있다. 그래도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요. 쿼리 디자인에 가셔서 1테이블을 열고 일단 다테이블 필드값 같은 걸 이렇게 여시면 어차피 여기도 이제 같은 것만 있어요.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이제 LNG하고 LPG가 있기 때문에 참조무결성을 안 해놨기 때문에 검색이 되겠죠. 그럼 여기에 있는 값을 이제 한번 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테이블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테이블에 있는 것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유류명을 쓰고 이제 외부 join을 이제 뭘로 해야 돼요? 다 테이블 이렇게 말도 안 되지만 right 외부 join을 하셔야겠죠. 그래야 이렇게 검색이 되겠죠. LNG하고 LPG가 말도 안 되지만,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뭘 쓰시면 돼요? 거꾸로 예. is null을 쓰시면은 조회가 되겠죠. 그죠? 근데 이 필드명이 표시가 안 돼야 되니까 예, 비표시까지 해주시면 이해 갔어요? 예, 이게 이제 다 테이블을 조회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참조무결성 오류가 날 때 이 테이블에 없는 거 다 테이블을 검색해서 삭제를 하고 참조무결성을 설정하는 그런 방법으로도 이렇게 역으로 불일치 쿼리를 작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삭제 쿼리까지 진행을 해야 되니까 두 테이블을 쓰시면 안 되죠. 예. 말도 안 되지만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얘만 가지고 작업을 하실 때는 이제 isnull을 못 쓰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테이블을 잠깐 불러와서 조금만 커닝을 하신 다음에 not in select 유류명 from 1테이블 이렇게 하고 조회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예. 뭐가 잘못됐죠? 고객 번호에다가 조건을 썼네. X. 네, 여기다 써야죠. 네, 죄송합니다. 뭐야, 복사가 왜 이렇게 잘 안 되죠?
자, 됐죠? 이렇게 해서 이제 조회하시면 안 나오죠? 내부 조인이기 때문에 이걸 지우시고, 이렇게 관계 설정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있는 테이블에서 작업을 해야 된다. 그걸 좀 보여드린 거죠. 이렇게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no 관계, no 참조 무결성 에서 불일치 쿼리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검색을 제가 해드렸는데, 검색한 게 이렇게 검색을 해서 하나하나씩 볼 수도 있지만요. 그죠? 통계 쿼리를 이용해서 표시를 할 수도 있어요. 0을 어떻게 표시하는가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계 쿼리는 무조건 두 테이블만 쓰셔야 돼요. 한 테이블만 쓰시고 작업을 못합니다. 쿼리 디자인에 가서요. 1테이블하고 다 테이블을 끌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부 조인이죠. 유류명에 따른 이제 주유량의 합을 구할 거예요. 통계 쿼리. 아니면 건수를 구할 겁니다. 건수를 구하든지 합을 구하든지 한번 두 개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조인일 때는요, 이쪽에 유류명을 써도 되고 이쪽에 유류명을 써도 되고 어느 걸 써도 계산이 다 동일해요. 레코드 수가 전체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제가 이제 합계를, 개수를 적용할 거고요. 여기는 이제 합계를 적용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돌려보면 유류명에 따른 주유량의 합계와 유류명의 개수가 나오죠. 좀 필드명을 좀 이쁘게 보여줘야 돼서 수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뭐라고 하냐면 주유량 합 이렇게요. 새로운 필드명, 기존 필드명이죠. 이렇게 기존 필드명은 대괄호 쳐주면 좋죠. 됐고요. 얘도 총 건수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쁘게 이제 필드명이 좀 바뀌어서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0이라는 건 안 나오죠. 건수도 마찬가지고요. 왜 그럴까요? 양쪽에 동일한 것만 다루기 때문에 석유가 안 나와요. 아시겠어요? 예, 그러면 이제 석유가 나오게 하려면 외부 join 1, 2번 left 외부 join이죠. 1테이블에 다 있는 거고, 예, 아무튼 참조무 결성할 때는 2번 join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석유가 나오는 거죠. 이건 뭐 합이 없으니까 0이 나오겠죠, 당연히. 예. null 값이잖아요. 그래서 요걸 빼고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딱 보고, 아, 영계수 통계 query를 보신 후에 유류명 석유가 한 번도 판매가 되지 않았구나. 그러니까 결국은 다 테이블에 존재하지 않는 1테이블을 이런 식으로 영계수 통계 query를 이용해서 보여줄 수가 있죠. 이때도 불일치 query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또 조심하실 게 있어요. 뭐냐면 필드명을 양쪽에 사용하실 때 이 묶는 방법으로 들어가는 것은 중복을 제거하는 거죠. 이때는 반드시 1테이블을 쓰셔야 되고요. 왜? 그래야 5를 가져오니까. 그리고 여기서 함수에 참여하는 계수에 참여하는 필드명은 반드시 다 테이블을 가져와야 여기서 비어있는 것이 null이 0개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걸 서로 바꾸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유류명을 1테이블 걸 가져오시면 절대 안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삽질을 한번, 어차피 유류명도 1테이블에 있으니까 바꿨어요. 그러면 0이 표시가 안 될 거예요. 한 건이 나오죠. 왜? 당연히 1테이블에는 석유가 있고 한 건을 셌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다 테이블이라는 것을 가져오셔야 된다. 요게 이제 0개수 검색 통계 query. 그러니까 0을 검색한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그냥 불일치 query예요. 불일치 쿼리. 이해 가시나요? 예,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이제 자, 0개수 검색 불일치 통계 쿼리, 불일치 쿼리 응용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해서 0개수 검색 통계 쿼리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0이 나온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이렇게.
요건데 이해 가시죠? 자, 이제 삭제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삭제 쿼리. 예. 참조무결성을 위배하니까 이제 여기 다 테이블에 불일치가 되어 있는 것을 지워야 되잖아요. LNG하고 LPG. 그래야 참조무결성이 맺어지니까. 예. 아니면은 뭐 1테이블에 있는 걸 지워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석유를 지워도 되는데, 예, 다 테이블의 불일치를 한번 삭제 쿼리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쿼리 디자인 다 테이블 불일치 1테이블 불러와서 보시면 알죠? 뭐가 있는지. 외부 조인으로 검색을 잠깐 해도 되고요. 뭐 조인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예. 이쪽이 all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제 LNG가 됐죠. 이렇게 다 테이블에는 왼쪽 테이블, 여기가 오른쪽인데 왼쪽에다 놨기 때문에 뭐 이렇게 반대로 놓으시면 이렇게 왼쪽 테이블이 다 테이블 처음에 놓은 상태로 그대로 가죠. 이렇게 해서 1테이블, 다 테이블 왼쪽, 그죠? 처음 놓은 상태. 정확하게 구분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 테이블의 유류명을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조건만 입력을 할 겁니다. 자, 어떻게 입력을 할 건지 아까 배웠죠? Not in select 유류명 from 상대방 테이블 1테이블. 자, subquery를 했으니까 이제 조회가 되겠죠. 얘는 어차피 없앨 거예요. 그죠? 없애고, 잘못 없애버렸네. 아이씨, 죄송합니다. Not in select 의류명 from 상대방 테이블이요. 1테이블 이렇게 해서 이제 조회를 하시면 얘를 없애야 되는데, 예. 조회가 될 거예요. 두 개가 나올 거예요. LNG하고 LPG가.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얘를 미리 하시기 전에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예, 불일치 2번을 복사를 좀 해놓고요. 예, 그러면 이제 삭제 쿼리로 만들고요. 만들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을 시켜주죠. 뭐 저장부터 할까요? 예, 저장부터 하고 불일치 삭제 쿼리, 불일치 쿼리 응용, 불일치 삭제 쿼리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실행 쿼리니까 실행을 꼭 해줘야겠죠. 이렇게 실행하면 이제 두 행을 삭제한다. 그러면 이제 진짜로 여기 불일치가 LNG하고 LPG가 삭제가 될 겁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요. 불일치 2에는 제가 복사를 해놨으니까 있죠. 이렇게 하는 것이 다 테이블에 있는 걸 없애고, 이때는 뭐 참조무결성이 안 되어 있는 상태니까 관계가 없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느 쪽에 있는 테이블을 뭐 관계가 안 맺어져 있으면 가서 보시고 나서 두 테이블에 동일하게 있는 필드명을 기준으로 이제 작성을 하시는 게 일반적이죠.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하면 이제 저장하겠습니까? 이제 삭제 쿼리까지 좀 만들어 봤네요. 전체적으로 이해가 가시죠? 이제 어떻게 불일치 쿼리를 응용하고 활용하는지 삭제 쿼리부터 연계수 통계 쿼리까지 좀 전체적으로 한번 쭉 좀 읊어드렸습니다. 이해 가시죠? 예, 수고하셨습니다.